진짜 바로알자성경과신천지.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구원받을 피와 살과 기도. 성경은 패하지 못하나니 자기 행위에 따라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받는다. 심판의 결과는 천국과 지옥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셨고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는 자는 그날에 다시 살린다고 하셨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만 구한 것을 받게 되고 주신다고 하셨다. 우리의 십자가를 대신 지신 의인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야만 그 구한 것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와 살로만 구원받을 수 있으며 예수님의 약속인 신약을 지킴으로 구원받게 된다. 이 외 그 누구의 피와 살로도 구원받을 수 없으며 예수님 외 그 누구의 이름으로도 구한 것을 주시지 아니하며 또 받을 수도 없다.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예수님 외 다른 사람의 피와 살을 먹어야 구원받는다는 말과 예수님 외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구해야 그 구한 것을 받는다고 말하는 것은 이단행위요 마귀 사상인 것이다.
마귀와 하나된 자도 같은 마귀 소속임을 알아야 한다. 이 사실을 판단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의 피와 살을 먹어야 구원받는다고 주장하고 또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구해야 그 구한 것을 받는다고 한 자를 참이라고 하여 그와 하나된 자들은 이단인가 정통인가? 또 일제시대에 이방신에게 먼저 절한 후 예배드렸던 그곳으로 개종시키는 것이 이단인가 정통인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참 성도는 판단하기 바란다. 예수님의 피와 살이 아닌 다른 사람의 피와 살을 먹어야 구원받는다고 주장하고 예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구한 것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자를 신천지에서 추방하였다. 그 추방된 자와 하나된 자들이 추방한 교회와 목자를 이단이라고 세미나를 통해 비방하고 있다. 진짜 누가 이단이며 누가 주를 믿는 자이겠는가? 그리고 핍박과 저주와 헤아림과 비판과 거짓말을 유포하는 것이 성령의 계명인지 판단해야 할 것이다. 바로 알자 신천지.